안녕하세요. 설소장티비의 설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사무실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 이유가요, 인트로 화면에서 혹시 잠깐 보셨나요? 앞전에 소개를 한번 했던 매물이 금액이 대폭 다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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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현장을 가려고 했는데요. 아따야, 비가 갑자기 억수같이 쏟아지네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여러분들께 매매 금액이 다운이 됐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요, 사무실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려봅니다. 오늘 매물은요, 경남 하동군 고전면 성평리에 위치하고 있었던 한옥 매물입니다. 리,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한옥 매물인데요. 어, 핵심 정보 바로 알려드릴게요. 해당 매물의 토지 면적은요, 육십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플러스 자연취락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열세 평으로 목조 구조로 천구백칠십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었는데요. 리모델링이 아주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 금액이 얼마나 내렸냐? 최초 매매 금액은 요렇습니다. 여기에서 매매 금액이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아하, 요 매물을 촬영을 했고 영상 업로드를 하고 난 후에 일억 삼천에 맞춰줘라 설소장, 그러면 내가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일일이 다 기억을 못하는 점, 정말 하루에 한 오십에서 백 통 정도 전화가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 빨리 어, 영상을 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그분들이 이제 매매를 원하실 때 또 대출이 또 필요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하동 농협에 어, 감정 의뢰를 해 본 결과 일 가구일 때는요, 신용상에 문제가 없을 때 한 칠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 대출이 되고요. 이 가구가 이 주택일 때는요, 그보다는 조금 작은 육천만 원 정도 대출이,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전에 썼던 항공 영상과 현장 영상을 조금 더 다르게 편집을 해가지고 소개를 해 볼 테니까요. 멋진 항공 영상 보시고요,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어, 한 번씩 설소장님 맞으시나요?
어, 그런데 공중개사 맞으시나요? 사무실이 있으시나요? 하는데요. 예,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어, 계약은 여기서 다 이루어지니까요. 어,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자, 멋진 항공 영상 보시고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집 안으로의 주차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집 한 십 미터 거리에 아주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요렇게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요 부분도 기억해 주시고요. 진출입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마을도로를 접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면은 막 먹을 거 무거운 거 사와가지고 음, 들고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아, 그러지 마시고요. 집 앞까지 차량 왔다가 짐 다 내놓고요, 다시 여기 딱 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야, 요런 요런 돌담, 음, 매력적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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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적입니다. 자, 대문은요, 약간 페인트 칠이 좀 벗겨졌는데 요거는 조금 페인트 칠을 다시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 보는데요. 요 현재 주택의 가장 어, 취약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대문입니다. 대문 말고는 취약 부분이 없는 것 같거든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먼저 착 들어오면요, 잔디뜰이, 잔디뜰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요쪽에, 어, 위에 처마 같은 거 하나 착 만들어 가지고요, 딱 바람, 아, 오늘도 바람도 많이 부네요. 바람을 참 맞으면서 이렇게 있는 모습, 촌에, 조용한 촌에 와가지고, 어, 농어촌 민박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주택 앞쪽으로는 잔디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요 친구, 요 친구가 또 기가 막힌 공간입니다. 작은, 작은 수영장이 되겠습니다. 어, 애기들하고 이렇게 왔을 때 참 놀기에 우리 또, 어, 어린애들이 참 좋아할 것 같지 않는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좀 한번 볼까요? 어, 제가 요 촬영을 하면서 마, 바로 앞에 그 마을회관이 있어가지고요. 마을회관 저 어르신들께서 한 세 분 정도 나오셨는데 저보고 어, 이거 사러 왔냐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런 제가 아, 부동산이에요 하니까 아, 이거 집 돈 많이 들었대이, 집 돈 많이 들었대이, 세 분께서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 나중에 실내 모습을 보실 건데요. 와, 꼭 인스타그램에서 잘 나가는 민박집, 촌집 리모델링한 민박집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공간에는 좀 더 예쁘게 좀 화단을 구성을 해 놓는 것도 또 방법이지 않을까 싶고요. 자, 옆쪽 공간 한번 볼까요? 옆쪽 공간은 뭐 특별하게, 뭐 특별하게, 어, 따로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어, 돌담을 해서 주택 경계에 따라서 돌담으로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실내 모습을 보실 건데요. 조용한 음악과 함께 럭셔리한 촌집 리모델링의 실내 모습 보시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